오늘 이 시간에는 미래사회가 요구하는 창의성이란 무엇이며 실패에서 배우는 창의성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학습을 시작해 볼까요?
일. 미래사회와 창의성. 아이들이 살아갈 미래사회는 매우 빠르게 변화하는 시대입니다. 안경을 쓰면 컴퓨터의 모니터와 같은 화면이 나타나 스마트폰과 같은 용도로 사용되는 안경이 출시를 앞두고 있으며 유리처럼 보이나 다양한 정보를 나타내고 종이처럼 휘는 기능을 갖춘 디스플레이인 플라스틱 오엘이디가 개발되어 사용되고 있을 정도입니다. 이러한 변화에 맞추어 기존의 일자리는 점점 사라지고 새로운 일자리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에 맞추어 사회가 요구하는 인재도 새로운 인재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미래학자인 다니엘 핑크는 현재의 정보화 사회가 앞으로는 컨셉과 감성의 사회로 갈 것이며 분석력 위주의 좌뇌보다는 확산적 사고 중심의 우뇌가 주류가 될 것이라고 보았습니다. 그리고 미래 사회가 필요로 하는 재능은 지식 위주가 아닌 디자인 능력, 스토리텔링 기술, 조화, 공감, 놀이, 의미가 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이런 변화에 대비하여 우리 부모는 아이들을 위하여 어떠한 준비를 해야 할까요? 바로 부모 자신도 변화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존의 교육 방식만을 고집하지 말고 아이들이 저마다 지닌 고유의 재능을 발휘할 기회를 주고 미래 사회에 필요한 재능을 경험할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해 주어야 합니다. 이러한 환경은 창의성과 공감, 소통, 배려를 갖춘 따뜻한 창의성을 갖춘 인재가 되는 밑거름이 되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따뜻한 창의성을 갖춘 인재란 어떠한 인재를 말하는 것일까요?
행복대야를 만든 사람들이 따뜻한 창의성을 갖춘 인재이지 않을까요?
<laughs> 맞습니다. 이천구 년 서울 디자인 올림픽 디자인 공모전 수상작인 행복대야 이야기를 살펴볼까요? 기근과 전쟁으로 인하여 물 부족에 시달리는 아프리카에서는 오염된 물인 줄 알면서도 어쩔 수 없이 그 물을 마시고 씻어야 했습니다. 이로 인하여 많은 어린이들이 식중독과 기생충 감염에 고통스러워하고 있죠. 이러한 아이들의 모습을 안타깝게 생각한 두 명의 디자이너들이 손쉽게 정수가 가능한 기구가 없을까 하고 고민한 끝에 탄생한 것이 바로 행복대야입니다. 행복대야의 정수 원리는 매우 간단합니다. 장력을 이용하여 적정량의 물이 행복대야에 담기면 대야 바닥에 있는 나노기술을 적용한 미세구멍이 오염물질은 들어오지 못하게 하여 순수한 물만 대야 안으로 들어오게 되는 원리입니다. 대야의 모양을 보면 옆면은 구부러져 있는데 이 덕분에 오염된 강물에서도 깨끗한 물을 담은 채로 물 위에 둥둥 떠 있을 수 있어 아이들이 강에서 바로 물을 마실 수 있습니다. 이 같은 아이디어를 낸 김우식, 최덕수 씨를 따뜻한 창의성을 갖춘 인재라고 부릅니다.
미래사회에 필요한 인재는 이 두 사람처럼 타인을 배려한 따뜻한 창의성을 갖춘 인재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이러한 인재가 될 수 있게끔 자기 자신만을 생각하지 않고 공감과 소통, 배려를 갖춘 창의적인 인재가 되도록 부모가 물심양면 도와야 하지 않을까요?